워게임즈 이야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삼십일 오전 아홉 시에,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십일월 삼십일 오전 아홉 시에 진행되는 워게임즈인데, 저희가 미리 공지사항을 하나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그날 라이브를 못합니다.
네.
저희 가족 이슈가 또 있어요.
또 생겼어요.
예, 또 생겨서 저희가 그날 라이브를 못합니다. 대신 십이월 일일에 시간 되죠.
어, 네, 좀 비싸긴 하지만.
네, 비, 아, 비싸긴 하지만 <laughs> 출연료를 지급을 해야 되지만, 어, 십이월 일일에 저희가 바로 리뷰를 최대한 빨리 해서 저희가 무편집본으로 아마 올라갈 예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잠시만요. 저 그 출연료를 지급을 해야 되지만이라는 말을 진짜로 믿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 픽션입니다.
우리 지금 없습니다. <laughs> 나도 지금 사비를 털어서 하는 방송이에요, 여러분.
<laughs> 정답!
자, 하여튼 그래요. 저희 월 저희가 마음 같아서는 저기 리뷰 라이브를 당일날 저녁에 하는 게 좋은데 어 진짜 가족 이슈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어 아마 조금 늦게 어 리뷰를 할 것 같다라는
갔다.
또 그만한 맛이 있죠, 또.
점을.
네.
아니 그럼요. 그때 또 그때 맛이 있으니까. 자, 어 일단 현재까지 나온 경기는 워게임즈 두 경기.
음, 남성부 워게임즈로 먼저 보자면은 펑크, 씨엠 펑크와 코디 로즈, 지미 우소, 제이 우소, 즉 우소즈가 같이 하고요.
네. 예.
브론슨 리드와 브론 브레이커, 드류 맥킨타이어와 로건 폴이 한 팀이 돼서 일단은 진행을 할 예정인데,
난 로건 폴이 여기에 낄 거라고는 전혀 예상을 못했습니다.
아...
<laughs> 한숨이 나옵니다. 승타에서 한숨이 나와요.
아니 레인스톤 콜드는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전 진짜 로건 폴 별로거든요. 그러니까 실력으로만 보면은 얘는 진짜 이 새끼는 악마의 재능이 맞다. 근데 진짜 행실 보면 전 진짜 얘 마음에 안 들어요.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더비전에 합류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개 싫어 진짜.
딱 악역의 본질을 잘 살려주는 감초 역할이기 때문에
<laughs> 음.
네. 아 근데 이제 각각 한 자리씩이 일단은 비죠. 근데 멤버들은 어쨌든 정해져 있다라는 게 중론이긴 합니다.
그래요?
예. 멤버들은 아마 정해져 있다라는 게 중론이기는 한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 다 마지막 그 당일날 공개가 되려나?
그럴 것 같아요.
가능성도 있고요.
네.
어, 지금 예상되는 멤버들은 레인스톤 콜드나 제 머릿속에 한 명씩은 오고 가는 게 맞긴 해요.
혹시 같아요?
저는 악역팀의 폴 헤이먼이 마지막 멤버.
예?
<laughs>
정말로?
아이, 아이,
진심으로? 농담이죠?
로건 폴 헤이먼.
<laughs>
아이, 아이, 이상하게, 아니, 우리, 우리 방송에 댓글 다는 분들은 너무 진심들이셔가지고.
어, 진심.
저는 그냥 불, 브록이죠 뭐.
<laughs> 어, 좋아요.
예.
예.
브록이요?
브록이죠 뭐 사실상.
기정사실화가 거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엠바고, 엠바고로 지금 거의 돼 있을 뿐이지 거의 기정사실화가 돼 있는 게, 예.
개새끼가요? 아, 그 새끼가요?
그럼 이거에 대항할 사람은 누구겠어요?
로만이죠.
음.
뭐매?
또 때마침 영화도 끝나는 것 같고
네. 영화도 끝나는 것 같아 보이니까 어쨌든 이 둘이 참여하는 게 아마 그러니까 엠바고로만 설정이 돼 있을 뿐.
기정사실.
에.
거의.
예.
어.
근데 이게 사실 작년하고 멤버가 크게 바뀌지가 않았어요.
맞아요. 그나마 뭐
블러드라인 내전의 멤버랑 거의 비슷해요.
아, 그러네요.
로만.
네.
근데 이게 언제까지 이제 딱 이 회차까지만 우려 먹으면 괜찮은데 이제 내년에 가서 내후년에 가서 계속 이런 식이면은 아까도 말씀드린 세대 교체는 진짜 문제가 있는 거고.
그 맞죠.
저는 차라리 조금 아쉬운 게 우소즈는 그냥 세미제인 쪽에 붙어서 엠에프티랑 대립을 하는 게 좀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음, 엠에프티. 네.
그 사실 나도 그 비슷한 생각이 계속 들었던 게 이제 서바이버 시리즈 워게임스는 사실상 이제 브랜드 대결이 아니라 스테이블 간의 대결이 됐잖아요.
그렇죠.
근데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결국은 또 블러드라인이 돼버리는 이 상황이 알아, 이해는 되는데 너무 싫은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최근 들어서 재평가가 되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빈스 맥마흔의 치명적인 오판 중에 하나인 것 같긴 해요.
물론 근데 보니까 물론 이번에는 저기 뭐 더비전 뭐 해가지고 뭐 그렇게 들어가고 뭐 우소즈의 로만 레인즈 오리지널 블러드라인 뭐 이렇게 있기는 하지만 그 또 보니까 그 뉴 블러드라인 걔네들은 엠에프티죠?
네.
엠에프티 걔네들은 보니까 그 전날에 스맥다운에서 어 오대오 제거 매치 그걸 한다고 하더만요.
전통적인 오 대오 제거 방식. 예.
뭐, 뭐 어쨌든 그런 식으로 전통을 살리려고 하는 거라고는 뭐 이해는 하겠으나, 음,
저는 근데 이거 지금 두 가지가 왔다 갔다 하는데 첫 번째는 엠에프티랑 대립할 그 선역
음,
세미제인.
쪽에 세미제인하고 와이어트 식스.
네. 와이어트 식스.
어, 세미제인의 promo 뒤에 잠깐 비쳤다고 하더라고요.
아, 예.
그리고 멤버 수도 딱 맞아요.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저는 차라리 이걸로 밀고 갔으면 좋겠어요. 뭐 나카무라, 뭐 레이 피닉스 이렇게 어중간한 좀 mid-carder들보다는
어,
음.
악을 처단한다는 와이어트의 식스를 다시 한번 본질을 살려서 이거를 계기로
음,
음.
조금 올라갈 수 있게끔 좋은 대립을 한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니까 뭐 이것도 선역이나 악역 이런 거 따질 것 없이 그냥 가, 스테이블로만 따졌을 때.
그렇죠.
음.
와이어트 식스는 악을 처단한다라는 좀 이제 약간 그런 다크 히어로?
음.
그런 기믹이기 때문에
아.
그래요? 하여튼 뭐 근데 아, 브록레스너가 나온다고?
예.
막 이랬는데 선역팀에 조핸들이 나오면 진짜 웃기겠다.
<laughs> 조...
<laughs> 막 악역팀에 트릭이나 저기 오바펨이 나오고 막 폴 헤이먼 가이로.
아. 자.
아, 나, 자, 그 막상 이제 브록 레스너가 나올 생각을 하니까 걱정스럽긴 한데 일단 이거는 뭐 저기 서바이버 시리즈 나오는 거 보고.
예. 예, 당일날 가서 또 가가지고 저희들이 했던 얘기 또 다 바뀔 수 있어요.
네. 그럼요.
아니면은 He got some money, We got the money.
세인, 셰인.
<laughs>
아이, 여러분 다 어, 어깨 그냥 그냥 던지는 거 아시죠?
<laughs>
예.
저희 본즈는 원래 헛소리가 전문입니다.
쌉소리입니다이.
자, 이제 여성 워게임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리아 리플리, 이오스카이, 알렉사 블리스가 함께하고요. 그리고 반대쪽에는 가부키 워스.
어, 아스카, 네, 그 아스카 카이리, 그리고 나이아 잭스, 그리고 래시 레전드.
래시 레전드는 NXT에서 뛰다가 최근에 call-up이 됐는데 바로 이제 지금 여성 원부 워게임즈에 합류를 하는 상황이고요.
일종의 푸시군요.
예, 푸시가 맞고요.
어허.
어, 여기서 의아한 부분은 알렉사 블리스 옆에 있어야 되는 샬럿이 빠진 겁니다.
없어요.
근데 저는 이거 각본이라고 봐요.
음,
에이, 당연하죠.
각본이지.
그러겠죠.
음.
그러니까 보니까 리, 일단은 정리를 해보니까 리아 리플리와 껄끄러운 관계였던 샬럿이 아이 나래 이러면서 이제 불참을 했다라고는 하는데,
음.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알렉사 너는 하고 싶으면 해. 난 안 할래.
나는 안 해.
이러면서 빠진 거고.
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 좀 과거로 엄청 올라갔었을 때 이천십 년인가 이천십일 년인가 자세히 기억은 안 나지만 예전에 브렛 하트랑 존 시나랑 이제 이렇게 팀을 이뤄서 팀 넥서스를 상대했었을 때
예. 아, 예.
와 진짜 오랜만이다.
크리스 제리코랑 에지, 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그리고 물론 악역의 포지션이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예. 그쵸.
예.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오는 그런 이제 저기 그걸 뭐라고 그러죠?
그 마지막에 멤버 유니언 될 때.
아, 아, 모멘트 모멘트 모멘트처럼 그냥 일시적인 그냥 선역의 화합을 위한 맥거핀, 아 맥거핀 맥거핀이 아니니까
모먼트. 네. 아, 맥거핀.
그러면 마지막에 샬럿이 들어올 것 같아요.
네, 마지막에 샬럿이 들어올 거예요.
당일날. 자, 그렇게 되면은 그럼 샬럿이 들어온다는 전제 하에 앵글씨?
네?
마지막 한 명은 누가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소, 잠깐만, 이것도 혹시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나요?
오.
아니요, 이거는 몰라요, 진짜.
아니죠? 이거는 모르죠?
악역, 악역 쪽에
아니요, 선역 쪽에.
선역이든 악역이든.
선역 쪽에 지금 한 명이 비나요?
예, 선역 쪽에 한 명이 벼요, 지금.
그러니까 샬럿이 들어온다는 전제 하에 한 명이 비어요.
사라야?
에?
사라야?
사라야가
아 페이지!
페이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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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본의 그 사라야라고 이번에
에? 줄리아 아니야?
줄리아.
아니 아니 사라야 사라야라고 이번에
잠깐만요. 자, 검, 잠깐만. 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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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색할게요. 잠깐만요.
모를 땐 검색해야 돼.
아니면 이럴 때 브리벨라 나오는 거 아니야 막 또?
<laughs>
아, 브리벨라는 근데 최근에 보니까 스테파니 바케르의
야.
아 니키벨라 걔는
사라야가 페이지야.
아,
사라가 페이지예요?
네.
어 그러면 일본에서 이번에 한번 계약했다는 선수가 다른 사람이었나봐요.
예, 사라야는 페이지요.
그러면은
예. 근데 저는 오, 에이제이 리
아, 아 저는 에이제이 리. 네.
에이제이리?
에이제이 리도 가능성은 있는데 저는 오히려 딴 사람을 생각하고 싶거든요.
어 역시
선역으로 전환돼서 나타나는 우리의 그 저기 누구지? 전 아니요.
비키 게레로?
아이 그 저지먼트 데이의 여성부 리더.
진짜 못 던진다. 아무리 그래도.
뭐 리브 모건?
예.
근데 너무 아니 근데 너무 갑자기 그렇게 돼가지고.
리브 모건이 복귀를 해서?
그럴 가능성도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요즘 들어서 리브 모건의 얘기가 너무 없거든요. 저는 근데 이런 얘기가 없는 것도 갑자기 깜짝 등장을 위한 이런 기사 막는 거의 일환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근데 저는 차라리 이때 좀 약간 진지하게 가면은 줄리아 아예 기미, 기믹을 단번에 바꿔가지고 그냥 기억 세탁을 하더라도 무조건 지금 선역이 우겨넣어야 된다고 봐요, 저는.
음 오히려
어떻게든. 예. 그래야지 또 가부키 워리어즈랑 대립도 하면서 빨리 이렇게 안정을 시켜야지. 근데 현실적으로는 저는 에이제이 리.
에이제이 에이제이도 가능성은 있어 보이더라고요.
예.
지금 뭐 여러 얘기들이 오고 가고는 있지만 어쨌든 실상은 본인이 경기에 투입되는 기만을 기다리는 상황인 거고.
음.
왜냐면 지금 또 마땅한 대립이 없잖아요.
그쵸? 없긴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일단 레인스톤 콜드는 에이제이리를 예상했고 저는 리브 모건을
음.
음.
예상을 했는데 지금 남성부는 확실하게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는데 여성부 쪽은 없어요. 딱히 뭔가 진짜로.
그쵸.
저는 리브 모건은 만에 하나 진 이번에 그 악역 쪽에 록산 페레즈는 참석 안 하죠?
네, 록센 페레즈가 지금 없어요.
그러면은 저는 리브 모건은 아니라고 봐요.
음,
그냥 걔네가 좀 붙이는 건덕지라도 있으면은 말씀 그대로 턴페이스를 해서 올 가능성은 있겠지만, 근데 약간 개인적으로 조금 바라는 게 있다고 하면은 저는 선역 쪽에서는 이제 옛날 레전드 같은 애 있잖아요.
음, 음.
뭐 빅토리아,
에이.
<laughs> 희망사항이지.
에이, 진짜. 아이, 그러다, 아이, 아이, 막 던지는 거니까.
희망사. 진지하게는 에이제이 저는 마지막.
알겠습니다.
어.
에이제이디. 그래요. 뭐, 일단 이거에 대해서는 일단 다음 주는 저희가 야구 답설 공개 방송이기 때문에 못 하고요.
당일날 다,
그 다음에 뭐 저희 서바이버 시리즈 나오는 거 보고 그 다음에 이야기를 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궁금하다.
예. 여성부가 진짜 의외로 너무 궁금해요.
그러니까요.
남성부는 너무 계속 정해져 있다 보니까 애매하고.
음. 뭐 어떻게 되는지는 뭐 나중에 지켜보는 걸로 하고요. 뭐 그때 리뷰 있을 때 앵그리도 같이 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리뷰 모건.
<laughs>
리뷰 모건. <laughs>
그래요. 아, 이런 거 웃어주면 안 되는데. <laughs> 자, 그니까 아, 진짜.
그럼 더 한다고. <laughs>
자, 오케이.